사랑아, 잘 잤어? 복순아, 똘망이 이 새끼 때문에 뭐가 잠을 자꾸 설쳐. 이불을 자꾸 다 퍼내. 음, 알았어. 아저씨 추워서 보일러 틀었고요. 이놈들도 꼼짝 않습니다. 전기장판 위에서. 이 엉덩이 살짝 보이는 게 복순이. 복순이 다리입니다. 추우면 꼼짝 안 해요. 춥습니다. <clears throat> 아빠 침대에 좀 누울래. 음, 새끼들아. 아빠도 추워. 아빠도 오늘 잠바 벗어났단 말이야. 날씨가 어저께 푹하게 입대. 음. 예쁘나? <laughs> 잘했어. 뚫망아. 사랑아. 똘망이. 어이구, 어이구. 복순아. 그래, 그래. 아빠 좀 누우면 올라와. 바닥도 따뜻해. 보일러 틀었다. 날씨가 워낙 춥다. 빙판되게 생겼어. 복순아, 아빠 딸? 큰딸?
우리 막내딸 예쁘니? 틀린 얘기잖아. 아빠 딸이 복순이니까 손녀딸 그래야 되는데. 관두고 아유 춥다. 날씨 뒤지게 춥다. 간식 먹자. 복순이 누구냐? 똘망이 예쁜이 사랑이 가. 이제 좀 이따 고양이 밥 줘야지. 가자, 고양이 밥 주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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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양이 밥 주러 가자. 아이고. 고양이 밥 주기 전에 이놈들 밥부터. 어우, 비는 계속 오는데 춥네요, 날씨가. 추워서 아주 신잼병입니다. <clears throat> 항상 위에다 저렇게 올려주는데 어떤 놈이 자꾸 밑으로 끌어내려요. 비 맞게. 고양이한테 가야 되겠습니다. 사료는 텅텅 비웠고 많이들 먹었습니다. 어! 아! 어떤 고양이가 먹었는지 모르겠고 얼룩 고양이는 이 비가 오는데 없네요. 어, 화장실을 갔든지 어디를 갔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밥이랑 약은 주고 가겠습니다. 어저께 약 먹은 거 오래간만에 먹어서 효과가 좀 있나 보고 싶었는데 이 자식이 안 보이네.
구내염약을 요 통조림에다 이렇게 하나 놓고 요 죽을 분 다음에 죽 위에다 또 하나 넣어줍니다. 한 번에 다 먹지 않고 두 번, 세 번 나눠 먹어서 그렇게 해줘요. 효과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 지금은 아무도 없어요. 고양이 한 마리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 근데 사료는 저 위에 거도 그렇고 많이 비었네요. 이거는 담아줬습니다. 텅텅 빈 건. 요거만 해서 올려주고 가야겠습니다. 추워 죽겠어요. 이렇게 놓고 위에도 올려놓고 가겠습니다. 안 춥냐, 니들? 들어가! 들어가! 자, 아저씨 오늘의 한 끼 먹습니다. 아, 김에, 아, 햇김치에 밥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아, 똘망이 예쁜이네. 저 밑에 있네. 밥 먹는다. 맛있게 먹을게. 고양이 밥도 줬고, 이놈도 밥도 줬고, 아저씨 밥도 줬고, 예, 차 한잔 마시면서 이놈들은 여기 다 몰려들었어요. 뭐라도 줄까 하고. 줄게, 기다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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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똘망이, 예쁜이, 복순이, 게으른 놈, 사랑이, 복순이, 예쁜이. 아이, 이 새끼 손가락 물 뻔했잖아. 복순아, 아빠야. 아빠, 자, 손가락 물어봐. 이 새끼야. 아이, 들어. 아이, 들어. 차 마셔야 되는데 침 묻었어.
됐어, 이제 이따가 아빠 차부터 마시고 여유 좀 즐기자. 아, 등허리 아파. 하도 긁었더니. 아, 아, 똘망이 내려가. 아빠 담배 한 대 피게. 더 올라와 있네. 예쁨이, 사랑이, 똘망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또 가만히 있어. 아, 다리야. 아, 다리. 아야. 파리채. 가만히 있으니까. 아! <coughs> 가만히 있어. 이렇게 내려놓고. 안 돼. 발 여기다 내려놔. 아유! 아야. 아이! 아빠 여기 아야. 아야라고, 이 새끼야. 아빠 아야 하면 누워있는 시간이 많고, 그러다 보면 니들 간식 주는 시간이 없지. 그럼 되겠어?
아이고, 보일러를 틀어놔서. 아빠 약이야, 약. 간장약을 하나 빼던데. 간장약도 먹을 필요 없다고. 아, 아. 어, 어저께 있었던 일인데, 고양이 밥 주고 들어와서 여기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배 밑에서부터 뭐가 확 머리 있는 데까지 올라오더니 술이 확 취해요. 어, 술은 한 잔도 안 마셨죠. 안 마신 지 꽤 됐죠. 술이 확 취한다는 게 느껴져가지고, 어, 이게 왜 이러지? 술 취했을 때 그 기분 그대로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잠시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다가 말았는데, 또 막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아, 카스테라 먹자. 카스테라. 조금씩 맛만 보는 거야.
예쁜이, 사랑이, 복순이, 됐어. 얘 없다. 똘망아, 없어. 배부르게 먹는 거 아니야. 사료 많이 줬잖아. 사료 배불리 먹어서. 이건 하루에 한 번씩 가끔 가다. 날씨가 또 춥긴 춥구나. 내 놈 다 올라와 있는 거 보니까. 짜파게티 먹고 싶었는데 오늘. 아, 인덕션 아, 아빠가 부셔버리는 바람에 그건 불가능했어. 햇반 하나도 배불러. 근데 아빠, 그건 니들은 엄청 먹는 거야. 사료 먹고 간식 그렇게 받아 먹는 거고. 막대기 하나씩 줄까? 어. 막대기 하나씩 줄게. 막대기는 맛이 없어가지고 잘 안 먹어요. 아빠한테 몇 개 놓은 거야? 예쁜이 밖에서 먹냐? 맛있게 먹어라. 왜 또 다 올라왔어? 어이. 어, 힘들어, 이놈들아. 네 마리가 다 올라오면 어떡해. 어우.
복순아, 아빠 뽀뽀. 뽀뽀. 엄마. 또 누가 응 그러냐? 예쁜이 하지마. 너 왜 응 그래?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열두 시가 다 돼 가는데 이렇게 복순이, 예쁜이, 사랑이. 사랑이가 아무래도 건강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복순이가 계속 귓구멍, 눈구멍 다, 다 핥아주고 있어요. 며칠째. 좀 기운도 없어 보이고. 가장 건강했던 놈인데, 아, 내일은 목줄을 풀어서 버려버리겠습니다. 일단은 똥망이는 항상 여기 있고요. 눈꽃 봐, 뭐 지렁이 같아. 아, 일단 혹시 혹시 내가 자기 새끼도 어떻게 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도 쳐다보는 것 같아요. 효자손으로 아저씨 등이락도 긁으면은 화들짝 놀라서 애들을 다 쳐다봐요. 넌 그런 거 못해. 애기들 때리는 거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걔한테 물려본 적은 많다. 아무개나 덥석덥석 이쁘다고 갔다가 오른손이 전부 다 걔한테 물린 상처만 있어 이놈아. 아, 목줄 속 시원하게 풀어줬고요. 어, 물티슈로 눈곱 시원하게 세수까지 시켜줬습니다. 이놈은 뭐, 지 새끼 어떻게 할까봐 그냥. <laughs> 괜찮아, 복순아. 예쁜이는 도망갔습니다. 복순이가 막 이렇게 화들짝 하니까 겁이 나서 도망갔습니다. 이렇게 또 오늘 하루가 저무네요.